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지난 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과거, 물론 지난 날이지만 오늘을 만들어낸 장본인입니다. 학창시절 공부한 것 중에서 상당수 대부분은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때 공부했던 것들이 지금의 나의 삶을 이제 만들어냈던 거죠. 그래서 과거에 공부한 것이 지금 기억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때의 삶이 오늘의 나의 삶의 중요한 자원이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음식을 먹는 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내가 양식으로 삼아 먹었던 것이 현재의 나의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육신의 양식을 먹었던 것이 육신의 모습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영의 양식을 먹었던 것이 현재 나의 영적인 삶의 모습을 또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현재 나의 영적인 모습은 내가 지난날 먹었던 양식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런 대부분의 경우 배웠던 것들, 우리가 공부했던 것 기억나진 않지만 그래도 아마 여러분의 삶에 또 기억에 나는 몇 가지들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어, 저도 공부한 건 다 많이 잊어버렸지만 특별히 어, 국어 문학을 공부하면서 보았던 시 중에 아직도 기억나는 시 하나가 있습니다. 김상용 시의 나무로 창을 내겠소라는 시입니다. 나무로 창을 내겠소. 밭은 한참 가리 괭이로 파고 호미론 김을 매지요. 구름이 꼬인다 갈리 있소. 새 노래는 공으로 들으랴오. 강냉이가 있걸랑 함께 와 자셔도 좋소. 왜 사냐건 웃지요. 근데 제가 이 시를 기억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마지막 부분의 그 말 때문입니다. 왜 사냐건 웃지요. 이 시가 기억나는 왜 사냐건 웃지요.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현재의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사냐고 누군가 물었을 때 때로는 뭐라고 딱히 대답할 것이 없어서 그냥 웃음으로 때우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때론 누군가의 질문에서 인생에 있어서 그 의미를 알기에 혹은 인생의 그 의미를 다 말로 설명할 수 없기에 그냥 웃음으로 대답을 대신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누구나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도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고 계신가요? 예수님이 이제 세상에 육신을 입고 오셨을 때 조금도 흐트러짐 없이 분명한 목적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에는 굳은 결심을 가지시고 그 굳은 결심이 변함없이 올라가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 보면 예수께서 승천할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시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서의 삶의 목적, 육신을 입고 오셨던 그 목적이 분명하기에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올곧은 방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향으로 나아가셨습니다. 그것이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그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사시는 동안, 그리고 공생애에 사시는 동안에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무엇을 위하여 사시는지 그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습니다. 물론 공생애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예수님의 삶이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무엇을 위하여 사시는지 사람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제 공적인 삶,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예수님은 무엇을 위하여 사시는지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이 무엇을 위하여 사시는가에 대한 계시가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 보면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삼십 절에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나오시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향하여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선포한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사시는 그 삶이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곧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셔야만 합니다. 세례 요한은 그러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을 알고 예수님이 가셔야 할 그 길을 알고 선포했던 겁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향하여 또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그런데 이 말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이치와 논리로 보면 맞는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마리아에게 찾아와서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었음을 이야기할 때 천사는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다라고 말해줍니다. 그 이유는 마리아가 자신의 배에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을 믿지 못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능하지 못하심이 없음을 알게 하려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논리적인 출생의 순서를 따진다면 세례 요한이 육 개월 먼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향하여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고 선포한 겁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보다 먼저 계시다, 먼저 계셨다는 뜻은 뭘 의미하는 걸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동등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창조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육신으로 세상에 오실, 오실 때에조차도 세례 요한보다, 물론 육신으로는 육 개월 늦었지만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셨기에 세례 요한보다 먼저 계신 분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하여 그가 나보다 먼저 계셨다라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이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을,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고백하는 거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몰랐습니다. 왜 이 땅에 오셨고 무엇을 위하여 사시는지. 그러므로 예수님은 예수님이 스스로 세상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고 무엇을 위하여 사시는지 이제 드러내십니다. 때로는 기적을 행하여 보여주심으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드러내셨고, 때로는 말씀을 가르쳐 주심으로 예수님 자신이 누구신지, 무엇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는지 드러내셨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직접적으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렇게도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에서 보면 예수님은 나는 곧 생명의 떡이라고도 말씀하시고, 나는 세상의 빛이라, 나는 양의 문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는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무엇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는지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우리가 지난번 말씀을 통해서 본 것처럼 제자들의 고백을 들으신 후에 누구신지를 비로소 무엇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는지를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이었습니다. 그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세상에서의 마지막 순간이 가까이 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순간, 곧 십자가 지셔야 할 때가 가까이 왔기에 이제는 더 이상 숨기지 않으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내 보이시고 말씀하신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예수님의 삶의 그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이 무엇을 위하여 사셨는지 분명하게 드러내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실 때 일어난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휘장이 둘이 됩니다. 휘장이 둘이 되어 성소 안으로 들어갈 길이 열리게 됩니다. 곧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어떤 가림막 없이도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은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사셨는지, 왜 오셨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구원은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모습을 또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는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에 소멸하시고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육신으로서의 마지막 순간의 모습을 보여주셨던 것은 예수님이 무엇을 위하여 사셨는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무엇을 위하셨는가 하는 것을 그 마지막 순간에 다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살고 있을까요? 왜 사냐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지, 특별히 예수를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지 오늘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목숨을 구원하자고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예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지를 나와 복음을 위하여, 여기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과 복음을 위하여 라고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사람에게 가장 소중한 것 목숨입니다. 그런데 목숨을 잃으면서까지 혹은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지키려고 하는 것이 있다면, 그 목숨을 내놓으면서까지 얻으려고 하는 것이 있다면, 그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그것이 가장 소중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으신 이유, 하나님이 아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신 이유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한 생명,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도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은 한 영혼, 한 생명을 구원하는 것을 가장 가치 있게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한 영혼에 대한 가치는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반복되는 비유의, 비유의 이야기들, 곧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한 여인의 이야기, 잃은 양을 찾은 목자의 이야기, 잃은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언제 알게 됐을까요? 아, 하나님이 정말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구나. 언제 알게 됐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 그 십자가 지는 그 순간, 그 마지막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도 마지막 순간에 이르면 그때 그 사람이 무엇을 위하여 살았는지, 무엇을 위하여 살고 있었는지를 알게 됩니다. 곧 나도 무엇을 위하여 사는가 마지막 순간에는 다 드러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의 마지막에, 마지막으로 찾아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찾는 것이라면 그것이 내가 무엇을 위하여 살고 있는가를 이제 보여주는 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육신으로 마지막 순간 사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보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예수님께서 마지막 순간에 찾으셨던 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찾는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를 찾으시는 것은 아버지의 뜻을 따르기 때문이거든요. 어, 그렇다면 음, 나는 음, 복음을 위하여 주를 위하여 살고 있는가, 무엇을 위하여 지금 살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위하여 살고 있는가, 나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할 때 분명히 알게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마지막 순간은 두 종류로 나타납니다. 두 종류의 마지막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마지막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일들을 매듭짓고 정리하고 혹은 종결했을 때, 끝냈을 때도 하나의 마지막이 됩니다. 인간의 삶의 어떤 사건들 혹은 매듭을 짓는 일이 있는데, 예를 들자면 우리가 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졸업하게 되죠. 그러면 그 졸업은 자신의 삶의 한 순간을 매듭짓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직장에서 일을 하거나 혹은 개인적인 삶에서 어떤 일들을, 프로젝트를 끝낼 때 그것이 또한 자신의 삶의 한 부분을 매듭짓는 거죠. 또 직업을 바꾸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될 때 그 중간에 반드시 이제 한번 매듭짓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인간관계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데 모든 인간관계가 평생 끝까지 가지 않거든요. 어느 순간에는 정리되는 인간관계도 있습니다. 그렇게 정리되는 인간관계 안에서 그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할 때 그것도 이제 매듭을 짓는 거거든요. 그 매듭 짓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삶의 어떤 사건들을 매듭 짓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고향을 떠나는 일, 지금까지 자신이 살아왔던 삶의 자리를 떠나는 일은 자신의 삶의 한 부분을 이제 매듭 짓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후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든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마치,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제 하란에서 가나안 땅으로 갈 때 이제 아브라함은 하란의 삶을 이제 끝내는 거죠. 거기서 종결하는 거죠. 종결할 때 그가 그동안 무엇을 위하여 살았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삶을 이제 끝내고 새로 시작할 때 이제 무엇을 위하여 사는 삶을 사는가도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하란의 삶을 끝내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때 아브라함은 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하란의 삶을 종결하고 가나안 땅으로 가면서 아브라함이 보여준 것은 믿음을 위하여 살고 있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야곱이 인생에 있어서 두 번에 걸쳐서 자신의 삶을 매듭짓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이제 아버지의 집을 떠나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갈 때이고, 두 번째 사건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여 년간 결혼하고 자식하고 하나님 주신 복을 받고 살다가 그 집을 떠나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때입니다. 이때 야곱은 자신의 현재의 삶을 정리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순간들인 거죠. 그런데 그때 그때마다 그가 보여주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야곱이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먼저 야곱이 아버지의 집을 떠날 때는 오직 자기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피신한 것이었습니다. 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생명을 지키려고 피신한 거죠. 이때는 철저하게 자기를 위하여 살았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올 때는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외삼촌 라반의 집을 떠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야곱의 인생에서 시작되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삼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자신의 삶에서 어떤 것을 매듭지을 때 그때 그가 무엇을 위하여 사는 삶을 살았는가 혹은 살려고 하는가를 보여주는 거죠. 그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삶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를 매듭짓고 살아야 합니다. 그때 보여지는 모습은 그 사람이 무엇을 위하여 살았는가 혹은 무엇을 위하여 사는가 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자신의 삶을 매듭지을 때 어떤 사람은 돈을 위하여 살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인생의 삶에 무언가를 매듭지을 때 자기의 욕심이나 자기의 의로 살았다는 것을 드러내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그의 조카 롯이 이별할 때 그 이별의 순간에 그 둘에게는 이제 관계를 매듭짓는 시간이 되는 거죠. 물론 조카 롯이 다시 만나는 순간도 있습니다. 근데 그때 조카 롯이 소돔성을 선택하게 됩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 절과 십일 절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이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보여준 것은 그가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는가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아브라함과 이별할 때 소돔성을 선택한 것은 그가 돈을 위하여 살아가는 인생이었다는 것을 이제 보여줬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 또 다른 마지막 순간은 첫 번째는 매듭짓는 순간이고 두 번째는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이죠. 모든 사람은 인생의 마지막 매듭을 죽음을 통해서 짓습니다. 세상을 떠날 때 우리의 삶을 매듭짓는 거죠. 물론 믿음 안에서 보면 죽음도 별세도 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내가 육신의 삶으로 인생을 매듭지을 때 결국에는 내가 육신의 삶을 살아갈 때 무엇을 위하여 살았는가를 보여주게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지만 아무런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의 처형을 받으실 때 그때 예수님은 침묵하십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무죄를 변론하거나 혹은 자기를 억울하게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 향해서 화를 내지 아니하시고 침묵하시는데, 침묵하는 그 예수님을 보고 한 백부장이 예수님을 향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구 절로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한 백부장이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무엇을 위하여 사셨는지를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셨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살았는가? 내 가족에게 혹은 주변 사람들에게 혹은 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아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될 겁니다. 과연 나는 죽을 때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우리의 삶을 종결하고 매듭지어야 할 때, 그것은 사건일 수도 있고 죽음일 수도 있는데, 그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이 사람은 뭘 위해서 살았는가 이야기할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누군가가 저와 여러분의 삶의 마지막을 보고 진실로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그 사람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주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산 사람입니다.
그럼 마지막에 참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그때 비로소 우리가 온전한 구원을 받은 자로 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때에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할 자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주여 주여 부르짖기도 했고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무엇을 위하여 살았는가 하는 것은 결국에 마지막 때에 우리가 무언가를 매듭지어야 하는 그 순간에 드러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알 수 없으니 어쩔 수가 없다고 해야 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스스로가 나는 무엇을 위하여 사는가라고 질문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대답해야 합니다. 대답은 꼭 말로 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내가 무엇을 위하여 사는가에 대한 대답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사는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오늘 팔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부터 읽었지만 예수님께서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나를 부인하고 살고 있는가? 나는 내 십자가를 지고 있는가 돌아봐야 합니다. 혹시 나는 자기를 부인하기보다는 나를 주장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것입니다. 혹시 나는 그것이 분명하게 내 십자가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지 않고 남에게 넘겨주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겁니다. 혹은 내 십자가를 보았음에도 외면하고 모른, 모른 채 버려두지는 않았는가 하는 겁니다. 주를 위하여 살고 복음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를 위하여 살고 복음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 결국에 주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구원을 얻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는 무엇을 위하여 사는가 돌아보고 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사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온전히 주님 약속하신 구원을 얻은 자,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 약속하신 그 놀라운 은혜와 복을 온전히 받고 누리는 복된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을 바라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내가 살아갈 때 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서게 하셨사오니 이제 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살아갈 때 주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를 받고 누리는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간구합니다. 부르짖습니다. 하늘 문을 여시고 채우시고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내가 이 순간 무엇을 위하여 사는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온전한 믿음 안에서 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얻게 하시고 누리는 복된 삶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부르짖고 간구할 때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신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